코로나로 팍팍해진 삶의 모습, 마을버스에 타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새벽 일터나 장사하러 나가던 승객들이 하나둘 사라지며 마을버스까지 운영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정다은 기자가 함께 타봤습니다.
서울의 한 마을버스 정류장 앞입니다. 지금이 오전 6시 정도인데요. 이제 곧 첫 차 운행이 시작됩니다. 누군가에겐 없어서 안 될 존재인 이 마을버스가 최근에 위기 상황에 내몰렸다고 하는데요. 어떤 사정인 건지 현장으로 갑니다. 새벽부터 일터로 나가는 사람들을 태우러 동네 구석구석을 다닌 지 6년째인 신원주 씨. 최근 코로나 사태 이후 낯선 상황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. 특히 일용직인 승객들이 새벽에 나갔다가 허탕을 치고 몇 시간 만에 귀가하는 장면을 자주 보게 된다고 합니다.
한 7시나 8시쯤 되면은 그 인력시장에서 이제 못 나가시는 분들이 거기에서 이제 이용하는 그 봉고차로다가 우리 버스 정류장 앞에서 가끔씩 내려주는 사람들을 내가 많이 봐요. 일거리가 없으니까. 코로나 때문에.
매일 인사 나누던 주민들이 요즘 하나둘씩 보이지 않는다고도 합니다.
안타깝죠. 그리고 뭐 장사도 안 되고 그러니까 장사하시는 분들도 많이 이제 그렇게 해서 떠난 분들도 있고 막 그런 사람들 많이 보입니다.
운행 대수도 14대에서 10대로 줄었습니다.
근데 요즘은 코로나가 이렇게 손님이 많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회사가 어려우니까 뭐 봉급도 많이 솔직히 줄었고.
자구 노력에도 마을버스의 적자 상태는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이승재 씨는 마을버스 업체 대표입니다. 인건비를 감당할 수 없어 본인이 직접 핸들을 잡았습니다.
이 코로나 온 후로 대출 7억입니다. 자구책을 찾고는 있지만 쉽지 않아요. 다른 데서는 이렇게 수익성이 나올 데가 없잖아요.
적자의 일부를 시로부터 지원받지만 큰 도움이 안 되고 요금은 몇 년째 동결돼 있습니다.
요금이 6년째 안 오르면서 인건비 기본 시급이 많이 올랐잖아요. 네. 인천, 경기 다 올랐고 부산도 오르고 다 올랐는데 서울만.
그래도 장 보러 다니기도 힘겨운 어르신들을 생각하면 운행을 멈출 수 없습니다.
높은 지대라 우리는 좀 나이가 있고 하니까 걸어 올라오기 힘들잖아요. 시장도 밑에니까 그냥 못 다니잖아요. 힘들어서.
저녁 시간에도 승객은 몇 명뿐입니다. 코로나19 상황 전 오늘 같은 금요일 저녁엔 마을버스가 사람들로 붐볐는데요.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텅 비어 있습니다.
많이 줄었어요. 거의 한 3분의 1 정도는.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 보면은 사측에서는 또 차를 또 한 대를 더 세울 수도 있는 그러니까 늘 불안하죠.
빈 차로 다녀도 기다리는 승객이 있기 때문에 제때 다녀야 합니다.
찹찹하죠 뭐. 다들 어려우니까.
그리고 밤 12시 가까운 시간까지 마을버스가 다녀주는 덕분에 누군가는 안심하고 귀가합니다.
밤에는 조금 이제 이거 위험성이 좀 있잖아요. 그런데 거기까지 이제 마을버스가 들어가니까 좋죠.
안 되죠. 여기 우리 위에 있는 사람 발이나 마찬가지인데.
나 같은 사람 마을버스 아니면 진짜 아무것도 못해.
현장 카메라 정다은입니다.